청년부실 조만간 좋은 날이 오겠죠? 네. 자, 올라가 봅니다. 네, 우리 여기는 아, 따라라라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디, 어디에 사시는 누구시죠?
네, 저는 약수동 주민 이영선 전도사입니다.
힘내라.
반갑습니다. 청춘!
아, 잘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아멘!
예.
아, 장소를 잘못 찾아가지고 여기 힘낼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지금.
예, 이제. 예. <laughs> 아, 지금 뭐라고 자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아, 저 여기 너무 지저분해서 찍으시면 안 되거든요.
네, 예, 예. 장소를 잘못 찾아, 여기 힘낼 사람이 없다고 하셨는데, 힘낸다.
네. 아니요, 너무 힘이 납니다. 힘낸다.
<laughs> 힘낸다 아니죠. 힘내라.
청춘!
그렇죠. 예, 예. 자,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내라 청춘, 우리 또 인증샷 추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보셨죠, 여러분? 벽을 뚫고 오는 거? 다 됩니다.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안에서 지금 되죠? 여기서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까 인사한 것 같은데, 아, 청년들이 이게 혼자 방구석에서 예배하고 있는데 포기하지 않고 예배하기 위해서 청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예. 아, 훌륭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나만 뽑아주세요. 자,
네, 어, 제가 잘 뽑아야 되는데, 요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뭐, 예, 얘만 좋고 나머지는 안 좋은 거죠. 어, 누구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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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있습니다.
우리 심자매. 어우, 심자매. 심택만 잘 나오고, 우리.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아까랑 좀 분위기 다르네요.
안녕하세요.
아, 자, 청소년부에서 아이들을 잘 신앙으로 양육해서 청년부로 딱 보내줬어요. 포기하지 않고 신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예배 드리고 있는데 하나만 뽑아주세요. 근데 자리가 너무 좀 지저분한 편이네요.
아, 여기 찍지 말아.
어, 이런 사람이 창의적인 사람일 수가 있어요.
<laughs> 여기 찍지 말아주세요.
제, 제 책상이랑 비슷한 스타일인데. 자, 아무튼 힘내라 청춘!
청춘!
자, 누구, 누굽니까? 어휴, 이것만 봤는데 너무 무섭네요.
아, 이게 굉장히, 이게 굉장히 무거운데요.
이거 어떻게 다시 뽑을까요? 네, 누굴까요? <laughs> 너 누구니?
아래 이름 적혀 있...
아래, 어, 우석이면, 어, 어!
아, 우석쌤! 와, 우석쌤! <laughs>
우석아, 도사님이 뽑았다.
바빠, 우석쌤! 늦으면 안 돼요! <laughs>
늦었어요? 최종래 목사님입니다. 목사님, 저기 힘내라.
청춘!
청춘, 그렇죠. 예, 집에 아이들이 있으시죠?
네, 청년부가 세 명입니다.
아, 역시 거의 지금 학부모님이세요.
네.
이 아이들이 바로 그 아이들입니다.
네.
하나만 뽑아주십시오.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긴장감을 주기 위한 거 아시죠? <laughs> 누구예요? 누굽니까?
누구, 누굴까?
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누구? 아, 조범근! 우리 조범근 친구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청년들 정말 많은 환경들이 힘들지만은 늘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늘 힘내는 우리 신일교회 청년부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화이팅!
아, 역시 우리 목사님 어느 상황에서도 이게 긴장하지 않고 늘 그 톤을 유지하는 게 아, 놀랍습니다. 아다리야. <laughs> 자, 자, 가시죠. 어, 여기 계신 분 어디 가셨어요?
다 휴가십니다.
아, 저기 계신 분도요? 그래, 두 명을 더 뽑아야 되는데. 자, 아, 이걸로요? 자, 여기 계신 분한테 이제 좀 부탁을 드릴 텐데. 힘내라. 아, 그렇죠. 음성 지원이 됩니다. 네, 우리 김유민 전도사님 하나 뽑아주시면 좋겠는데. 어우, 여기는 진짜 버라이어티 하네요. 어, 빨리 연애. 어, 이건 너무 근데 뽀샵을 너무 하신 것 같은데요. 이거 턱선이 너무 갸름한.
아니에요. 본체, 본체십니다.
아, 그래요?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유민, 이거? 그래. <laughs> 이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유민 도사님이. 오! <laughs> 이시온! 내가 잘못 뽑았다, 시온아. 아무튼 힘내라, 이시온. 네. 마지막 하나 우리 도사님이 뽑아주시면 좋겠는데, 여기 도사님 얼굴도 있지 않아요? 어디 어디? 어, 절로 가시죠, 절로 가시죠. 예, 도사. 혜진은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니? 언제부터 이렇게 예쁘셨어요? 거의 지금 숨이 넘어가고 있어요. 이제 생일이 지나셔서 완전한 서른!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힘내라 청춘 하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그거, 그거, 그겁니다. 예, 좋아요. 자, 뽑아, 자, 어, 옆에 미녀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자, 누구예요? 이명은! 아, 우리 명은이 마지막 다섯 번째 힘내라 청춘. 이번에 뭘 주는 거였다? 복숭아를 드리겠습니다. 복숭아 먹고 여러분 많이 예뻐지시고 여름 잘 나시길 바래요. 우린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언제부터 예뻤니? 거울아. <laughs> 안녕. 가시죠.
네, 누구예요?
자, 우리 민혜 한마디 해주세요. 김민혜 씨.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떤 복숭아 원하세요? 딱딱한 복숭아, 몰랑한 복숭아?
어, 아, 저는 말랑한 복숭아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말랑한 복숭아. 예, 뭐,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선수 갑니다.
네. 아,
바로 갑니다.
자, 누구예요?
아, 혜인이네. 아, 아까 마스크 쓰고 씻어야 된다는 혜인이네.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씻고 오겠습니다.
예, 어떤, 어떤 복숭아 원해요? 딱딱한 복숭아, 말랑말랑한 복숭아.
말랑한 복숭아가 혜인이가 먹기 좋습니다.
역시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 가겠습니다.
자, 누구예요? 야, 신수빈 한마디 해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우!
네, 수빈이 집에 조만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선수입니다, 여러분. 네, 간절히 자기가 되기를 원하세요. 누구예요? 야, 우리 꼬바로. 아, 꼬바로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 네 분에게 우리 힘내라 청춘 복숭아를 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제가 카톡으로 공지를 한번 했었는데 우리가 대면 예배가 시작되면 이렇게 교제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교제왕을 한번 뽑아서 뭐 엄청난 걸 한번 드리도록 하고요. 또 예배 인증샷 찍어서 보내준 사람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는 예배왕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네, 안녕.
조심히 가요.
네, 한 주간도 행복하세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자, 아이고, 힘내라. 그렇죠. 예, 어디에요? 집 어디서 뭐 하고 있어요? 출근도 안 하고. 아, 우리 구미 힘내라 청춘 우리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이분이랑 저희가 얘기를 했거든요. 이분이랑 사진이 너무 잘 나왔어요. 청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요. 예, 청년들 할 말이 없다. 예, 그렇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꼭 연애하길 바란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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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 하세요. 예, 그, 예, 저희, 예, 저희가 광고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힘내라. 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예.
유민아, 안녕.
그만해. <laughs>
아, 진짜?
어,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laughs>
유민이는 잘 될 수밖에 없다.
절대 지켜, 유민!
유민이 오 년 안에 이남 삼녀 간다.
뭐라고요? <laughs> 그 축복이 아닌 것 같은데.
아멘.